안녕하세요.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돈에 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예전에 돈에 관해서 참 부정적인 사람이었었어요. 학창시절에 좀 집이 가난하다 보니까 일기장 같은 데 보면 돈이 원수, 원수, 원수 막 이렇게 썼던 적도 있었고, 돈은 그냥 있는 대로만 쓰는 거다, 아껴서 쓰면 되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요. 그리고 보면 귀가 이렇게 크신 분들 보면 부처님 귀처럼 그런 분들이 뭐 돈복이 붙었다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좀 귀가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래, 나는 그렇게 부자 될 그런 관상도 아니고 그냥 있는 대로 감사하며 사는 거지라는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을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데 너무 돈을 미워하거나 아니면 나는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부자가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이제는 아, 그래, 부자는 실천력, 행동력이 좋아야 된다고 하는데 나는 행동을 많이 해. 그리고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돈에 관해서 이제는 감사하다는 마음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아, 돈이 있어서 우리 딸 이것도 사줄 수 있고 우리 가족 이런 것도 사 먹을 수 있네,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구체적인 목표를 세웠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직장 생활 하다가 이제 사업을 3년 전부터 하게 됐는데 돈에 대한 목표를 세웠었어요. 그냥 많이 벌면 좋지가 아니라 네 자리 숫자를 정확하게 이제 저희 남편하고 이 정도 목표를 갖고 해보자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때는 허황된 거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웃도는 돈도 벌어봤고요. 지금도 사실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작년부터 코로나가 있었었는데 저희 사업장은 네 자릿수 이하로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의 힘이 우리는 할 수 있다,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힘을 끌어들인 건 아닌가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성격이요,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좀 정확한 걸 좋아해요. 내가 이렇게 말을 했고 이렇게 실천을 했고 그 증거 자료들을 보여주고 이렇게 좀 정확한 걸 좋아하고 좀 이과 출신이다 보니까 데이터를 보는 것이 참 좋은 사람인데요. 이렇게 생각으로, 좋은 생각으로 이런 결과를 냈습니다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뜬구름 잡는 얘기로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여하튼 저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음속으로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려고 하면 저는 빨리 밀어내고 다시 목표를 생각을 하고 앞으로 부자가 되어서 제가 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상상을 하고 명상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지금 열심히 절약도 하시고 돈도 많이 버시려고 노력을 하시고 또 투자도 하고 하시잖아요.
조금 더 거기에 더 돈에 관해서 감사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가지시면 그렇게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 그렇게 되기를 정말 소망을 드립니다. 저희 남편은 20억을 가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요. 그래서 현금 자산이죠. 그래서 주식이든 은행에 넣어두는 돈이든 20억 정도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서 그것을 위해서 달려나가려고 합니다. 제 나이 올해 45이거든요. 앞으로 60이면 15년 후에요. 그동안 저는 열심히 노력을 할 거고 또 주식 투자로 투자도 할 거고 또 다른 수입을 얻기 위해서 또 다른 걸 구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그렇게 만들고 싶고 또 그 돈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과정 과정 속에서 가족들이나 친구들, 지인들과 또 좋은 관계 맺으면서 즐겁게 이렇게 사는 것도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정말 행복하고 건강하고 이렇게 돈에 관해서 여유 있게 사시기를 진심으로 저는 바라고 있고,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저희 아이들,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 아이들도 그런 어른들처럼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우리 부모들처럼 나 이렇게 살고 싶어, 이런 마음을 갖는 아이들이 되게끔 그렇게 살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